오늘은 다시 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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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오늘은 십이월 달에 예복 원단 고르고 그 다음 뭐였지?
십이월 달에 원단 고르고
결제했지. 결제하고 <laughs> 아, 결제를 하고 원단을 골랐지. 그렇게
아니지, 원단 고르고 결제한 거지.
어, 원단을 다 고르고 결제까지 하고
오늘 치수 잰다고.
이월 달에 예약을 잡아가지고 오늘은 예복 치수를 재러 왔습니다. 근데 살 뺀다고 했는데 운동을 하는데 살이 전혀 빠지지 않는데요. 괜찮겠습니까? 치수 재는 거?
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건물이 너무 고급져요. 밑에서 직접 손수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. 화이팅! 지금은 여섯 시 예약인데 다섯 시 반이어서 시간이 많이 남아 전언니 Swedish 대리를 사러 지에스 이십오를 가는 길입니다. 빨리 신난 척해.
말투가 잼민이 같아.
<laughs> 왜?
말투가 잼민이 같아.
<laughs>
했는데? 네네. 너 말은 딱.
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